이번 시간에는 for문과 if문을 같이 써서 뭐 큐브를 생성할 수도 있고, 또는 sphere도 생성할 수도 있고, 또는 뭐 콘을 생성할 수도 있는데 뭐 한 10개 생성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마야를 불러드려야 되니까요. From maya import cmds 쳤습니다. 글씨가 좀 작죠? 조금만 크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제가 변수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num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가 값을 뭐 5를 넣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모드라고 해서 여기다가 값을 큐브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for문을 돌려보겠습니다. for문 뭐 i가 in range 여기서 제가 num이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무슨 뜻이 될까요? 우리가 아직 여기 저번에 range 했을 때 뭐 1부터 어디까지 이렇게 해봤었는데 그냥 num만 딱 넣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요, 처음부터 num까지 이 처음이 생략이 된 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저번 시간에 1부터 10까지 이렇게 했다면은 1부터 10까지 이렇게 된 건데 요 1이 생략되어 있는 거랑 같습니다. 그러면은 항상 이 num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요, 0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0부터 뭐 num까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쨌든 num 이렇게 쓰면은 다섯 번을 반복하게 됩니다. 다섯 번을 반복하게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cmds에서 poly cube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polycube가 몇 개 만들어질까요? 이걸 돌리면은요. Polycube가 제가 여기 딱 켜놓겠습니다. 여기 좀 화면이 좀 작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켜놓겠습니다. 네, polycube가 몇 개 만들어질 것 같습니까? 됐죠? 네, polycube가 5개가 만들어지겠죠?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걸 딱 플레이를 딱 시켰습니다. 그러면은 polycube가 1, 2, 3, 4, 5 이렇게 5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요거 한번 기억을 해두세요. 우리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한 걸 그냥 num 하나만 쓰면은 시작하는 게 생략이 됐다는 뜻입니다. 네, 그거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조금 다르게 제가 모드를 뭐 예를 들어서 sphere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sphere 이렇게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이것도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If문 모드가 큐브와 같냐, 큐브와 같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만약 큐브와 같다면은 쓰시고 얘를 써주려고 하는 겁니다. 얘를 아이고, 다시 쓰겠습니다. 요거 자, 얘를 큐브와 같다면은 cmds poly cube를 꺼내라 이런 뜻입니다. 또 if문 또 여기서 또 else가 있는데요. elif라고 있습니다. elif. 자, elif라는 건 뭐냐면은요. if문이 조건이 여러 개일 때 elif를 씁니다. 이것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모드 이렇게 하고 뭐와 같다면 이번에는 sphere와 같다면, 네, sphere와 같다면 이렇게 한 거죠. 자, elif라는 건요. Else와 if를 같이 쓰고 있는 겁니다. Else if, else if인데 요걸 하나로 만들어서 elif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요거라면은 요걸 이게 참이라면 얘가 실행이 되고 얘가 참이라면은 얘가 실행이 되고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는 또 cmds <clears throat> poly sphere, 네, polysphere를 출력해라 이런 뜻입니다. 또 elif 한번 더 해볼까요? Elif, elif 하고 여기서 모드 하고 이번에는 뭐라고 할까요? 이번에는 뭐 콘 해볼까요? 네, 콘. 그러면은 이때는 또 뭘 출력하려고 하는 거죠? 네, 콘을 출력하는 겁니다. Cmds poly cone. 네, 이렇게 출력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번 더 해볼까요? Elif 한번 더 해볼까요? 네. 이 순서, 여기, 이걸 정확하게 맞추셔야 됩니다. 이거를 딱 맞춰야 됩니다. Elif mode 이번에는 뭐와 같냐? 뭐 이번에는 실린더와 같다고 얘기해 볼까요? 네. LINDR 실린더와 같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cmds poly 네, 실린더를 출력해라. 그 다음에 이제 else, 이제 마지막으로 else, 우리 else는 했었죠. 그러니까 if, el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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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se. Else에서 else일 때 여기는 뭐 조건은 따로 쓸 거 없습니다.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거짓이고 이것도 거짓이고 이것도 거짓이고 이것도 거짓이라면 이제 얘를 실행해라 이런 뜻이 되니까 여기 때는 뭐 제가 뭐 프린트에서 print I don't know, 난 모르겠다 뭐 이렇게 출력을 했다고 가정해보죠. 자, 그러면 이제 뭐가 출력이 되겠습니까? 여기서는 지금 우리가 sphere니까 요 sphere가 출력해서 polysphere가 출력이 될 겁니다. 이해되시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딱 눌렀으면 polysphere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출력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렇게 또 출력할 수 있구나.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elif입니다. Elif. <clears throat> 아, if문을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는 if, else 두 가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조건이 여러 개일 때 elif, elif, elif 해서 조건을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다. 제가 여기서 만약에 큐브로 바꿔볼까요? 실린더로 바꿔볼까요? CY 네, 실린더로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스펠링 틀리지 않았죠? 이거 하고 지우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제 실린더가 이렇게 다섯 개가 출력이 될 겁니다. 요 이해되시죠? 자, 요 형태. 아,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마음대로 이제 뭐, 이렇게 출력을 할 수 있죠. 100개도 출력할 수 있고, 200개도 출력할 수 이렇게 출력할 수 있습니다. 또, 마음대로 선택해서 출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if와 for와 if문을 결합해서 하나의 형태가 만들어지는 요거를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있습니다.